<laughs> 되게 많이 먹었다. 인가?
더 해볼까? 더 해볼까? 여기.
건강한 편이어야지. 좋은 것만 먹어야지. 몸에 좋은 거.
이거?
어, 그치.
이거?
어.
이것도? 어떻게 하면?
희재가 마음에, 뭐가 몸에 좋을 것 같아?
이거.
응.
이거 아빠가.
양치질 잘해야겠죠? 이번에 서연이도 해봐. 옳지. 둘 다 잘하네. 어머, 잔다.
아파도 그래?
아니?
안 줄어. 다 나고.
음.